안녕하세요. 운정참존교회 고병찬 목사입니다. 어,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남유다가 혼돈에 빠져 있을 때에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은 절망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눈물로 기도하면서 하나님 도와달라고 했을 때에 하나님이 주신 해결책은 너무나 뜻밖의 말씀이었습니다. 그 말씀이 이사야 육 장 십삼 절인데 어, 십분의 구가 다 황폐하게 되어지고 또 그 중에 또 십분의 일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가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이니라 말씀하셨습니다. 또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더 명확하게 말씀하셨는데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 이름 임마누엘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더 정확하게는 이사야 구 장 육 절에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무슨 말씀일까요? 결국은 북이스라엘 멸망당하고 남유다가 혼돈에 빠져있을 때에 그 눈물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 해결책은 바로 육 장, 이사야 육 장 십삼 절 그루터기에서 그루터기. 다 뱀을 당하여도 그루터기가 남아있을 것이라고. 그 거룩한 씨는 물론 예수 그리스도시죠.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시죠. 한 아기가 낳는데 그 아이, 아이는 예수 그리스도시죠. 하지만 하나님의 해결책은 바로 후대의 후대. 아기를 주겠다. 당장 아기가 무슨 힘이 있나요? 아기를 주겠다. 또 이 밤나무 나무 상수리 나무가 뱀을 당하여도 그루터기, 바로 그 후대, 그루터기를 보내주겠다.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처녀가 애를 낳아요. 언제 큽니까? 근데 그것이 하나님의 해결책입니다. 후대입니다. 후대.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아들은요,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기묘자, 모사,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신 아버지. 결국은 후대입니다. 후대. 이슬람이 냉전, 미국과 소련의 냉전 속에 있을 때에 그들은 무력감을 느꼈습니다. 아, 우리는 이슬람은 무너졌다. 그리고 어, 절망했을 때에 갑자기 소련이 공산주의가 무너졌습니다. 그때 그들은 기회다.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미국의 펜타곤 그리고 구일일 쌍둥이 경제 빌딩에 구일일 테러를 일으켰죠. 그건 단순한 테러범들이 아니었습니다. 제가 연구해 본 결과 그들은 단순한 그냥, 그냥 지하드 운동을 일으키는 사람들이 아니고 하버드, 예일대, 미국에서 아주 최고의 대학을 나오는 아이비리그 출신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철저하게 훈련받은 바로 이집트, 쉽게 말하면 이슬람의 전사들이었습니다. 어, 그들은 왜 이렇게 전사가 되었는가? 세계에서 가장 좋은 대학을 나오면서도 왜 그랬을까? 제가 또 연구해 본 결과 그들은 이집트에, 지금 없어졌는데요. 이집트에 있는 이슈투라는 지역에 이슈투 대안학교가 있어요. 대안학교가 조그마한 시골에 조그마한 학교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거기에서 이 조그마한 이곳에서요, 이 학교에서 엄청난 훈련을 시킨 것입니다. 그 훈련은 누구냐? 거기서 빈라덴 같은 사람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빈라덴 같은 사람이 훈련이 된 것이죠. 또 최고의 전사들이 그곳에서 그 어릴 때부터 아이들을 훈련시킨 것입니다. 무슨, 무엇을 해요? 이슬람 전사로. 생각하기 단순하게 오직 이슬람을 위해서 만든 그런 이슈투 대안학교, 바로 후대 사역이었습니다. 그들이 구일일 테러를 일으켜서 지금 이슬람은 세계 문명의 발자취 엄청난 족보를 남기겠지 않습니까? 소련이 무너진 그곳에, 공산주의가 무너진 그곳에 이슬람이라는 것을 만들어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 한국이 이렇게 어려움 당하는 것은 결국은 후대가 없는 것입니다. 후대. 이승만과 같은, 이승만 대통령과 같은 강력한 리더십을 가진 기독교인, 정말 성경을 알고 정말 뛰어난 전략가, 그리고 이승만 같은 그런 위대한 인물을 우리가 그 후에 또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이후에 못 만들어낸 것입니다. 한국 교회가 이제 다시 시작해야 됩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칠십 년 전에 육이오 일어났죠. 그 이후로 가장 지금 어려운 시기를 맞고 있습니다. 차라리 육이오 때는 칠십 년 전에는 그런 일제 삼십육 년에 나라가 망했고 나라의 아픔을 겪은 분들이 또다시 나라를 잃어버린단 말인가. 그래서 무기도 없고 아무것도 없었지만 그래서 맨몸으로 탱크 밑으로 들어가고 맨몸으로 산화하고 맨몸으로 여러분 이 수류탄을 안고 온몸이 산화하면서 싸운 것입니다. 지금은 그 정신이, 그 정신이 가치관을 잃어버렸습니다. 어, 정말 무서운 시대를 맞이했습니다. 그 좌파 전사들은 저 시골에 전라도부터 시작해가지고 전라도 임실에 곳곳에 몇 군데에 그들은 좌파 전사들을 키우는 대안학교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한국 교회도 많은 대안학교가 있지만은, 어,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정말로 새벽부터 공부시켜야 됩니다. 뭐 보니까 공부 안 해도 된다. 성적에 관심 주지 않기. 부모들 뭐 아이들 편하게. 그건 종교적 교육입니다. 우리는 더욱더 전사를 만들어낸 새벽부터 다섯 시부터 밤늦게까지 공부시키고, 그리고 좀 올바른 민족관, 올바른 성경관, 올바른 결혼관, 올바른 경제관, 이 가치관을 제대로 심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들을 정치로, 그리고 언론으로, 입법, 사법, 행정부로, 사회 각 기관으로 파송해서 대한민국을 살려낼 훌륭한 일꾼들을, 전사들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어, 저는 어릴 때부터 꿈이었습니다.
그리고 전사 때부터 꿈이었고요. 청년 때부터 꿈이었습니다. 이런 훌륭한 정말 정말 뛰어난 인물들을, 인물들을 한국교회에 키워내야 되는데 기도했는데 하나님 기회를 주시지 않았습니다. 그런 중에 이제 나라가 어려움 당하고 그리고 정말 나라가 지금 교회 폐쇄법까지 나온 마당에 고민 고민하던 중에 하나님이 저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아, 정말 이슬람 전사들이 큰 일을 일으킨 것처럼 우리 기독교 정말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교회를 바르게 알고 교회를 지킬 수 있는 이런 일꾼들을 키워내야 되겠다. 어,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지금 훌륭한 일꾼들이 많이 나왔지 않습니까? 뭐 경기도 의사협회 우리 이동욱 회장님부터 시작해가지고 전광훈 목사님이라든지 훌륭한 인물들이에요. 지금 대한민국의 애국자들, 하나님이 훈련시키신 이분들은 특별한 게 하나님이 직접 훈련시키신 일꾼들이 일어나가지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정말 철저하게 훈련시킨 최고의 전사들을 기독교, 정말 하나님을 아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창세기 삼 장의 이 어둠의 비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해결자를 아는, 여자의 후손의 비밀을 아는, 창세기 육 장에 세상이 죄에 관영할 때에 방주의 언약을 아는, 창세기 십일 장 바벨탑으로 세상이 오직 자기의 탑을 쌓아갈 때, 문명을 쌓아갈 때 바로 내 씨, 그 땅의 주인 그리스도의 비밀을 아는 그런 훌륭한 그리스도의 전사들을 만들어내서 입법, 사법, 행정부, 정치로 그리고 모든 언론으로 내보내야 되는 줄 믿습니다. 파주에 정말 알맞은 학교 장소가 생겼습니다. 또 우리 많은 우리 애국 동지들과 함께 학교를 세워나갈 것입니다. 함께 좀 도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 첫째, 어, 저는 지금, 어, 많은 애국 동지들은 가르칠 교사들은 있습니다. 그리고 행정하는 분들은 좀 필요하고요. 그리고 또 아이를 가르칠 훌륭한 교감도 지금 정했습니다. 좋은 선생님들도 정해져 있고, 그리고 이제 날마다 하루에 한 시간씩 반씩 예배드리면서 철저하게 가치관을 심어줄 대한민국에 훌륭한 분들 많지 않습니까? 전 목사님도 그렇고 김승규 법무부 전 장관, 장관님, 그리고 뭐 국정원장 하셨던 분, 이동욱 경기도 회장님이라시든지 또 에기청의 우리 전략기획팀장님들이라든지 훌륭한 교수님들이 많습니다. 그런 훌륭한 최고의 가치를 우리 새벽 다섯 시 일어나가지고 같이 훈련시키고, 그리고 아홉 시부터는 정말로 공부 열심히 훈련시키고, 저는 기숙사 생활해야 됩니다. 집에, 집에 가버리면 바뀌어요. 기숙사 생활을 하면서 철저하게 훈련시키는 것입니다. 밤 열 시까지 이렇게 훈련시키는 특수훈련을 시켜서 정말로 공부, 뛰어난 공부, 언어도 많이 잘 여러, 여러 가지 언어를 할 수 있는, 그래서 그들을 실력 있는 사람 어릴 때부터 깨끗하게 키워서 하나님 쓰시는 그런 일꾼으로 대한민국 한국교회를 살릴 수 있는 인물로 키워야 될 것으로 좀 믿습니다. 지금 학교가 지금 준비되고 있는데 좀 도와주십시오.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 함께 이 같이 일하, 일하실 수 있는, 그리고 이 학교 지금 저, 제가 지금 어, 십분의 일을 계약을 했습니다. 나머지 함께 일을 할 수 있는 분들 좀 도움을 요청합니다. 함께 하실 분들은 저에게 좀 연락을 주십시오. 공일공 공일공 팔구팔이 팔구팔이 팔이구일 팔이구일로 좀 전화 주시고요. 또 아니면 한 개 더 있습니다. 공일공 이사팔오 이사팔오 칠육칠삼 칠육칠삼 번으로 전화 주시면 함께 힘을 모아서 바이블 스쿨, 오직 성경적 가치관을 세울 수 있는 바이블 스쿨 학교를 함께 해 나가기를 원합니다. 함께 해 가실 분들을 찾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